좌충우돌, 때론 즐겁고 때론 치열했던 가치이룸센터의 한 해가 저물고 있는데요. 여러분들과 함께 쌓아온 2023년 365일의 추억들을 다시 만나볼까요? 2023년은 여러 기관들과의 협약과 파트너십으로 어느 해보다 풍성했던 한 해였습니다. 자립지원팀은 2년 연속 동천의 집과 협약하여 거주시설 연계 사업을 진행했죠. 동대문구 구의원 초청 정책 제안 간담회도 개최했습니다. 이외에도 화상장애인 집단 동료 상담, 가치트립, 차차차 댄스, 버스킹 개사 공모전과 공연, 문화활동 자조 모임, 활동가 교육, 동대문구 정책 모니터링 사업 등 다양한 활동을 함께 했습니다. 참, 작년에 이어 올해도 웹툰 페스티벌이 있었는데요. 가치이룸 홈페이지를 통해 장애인의 일상을 담은 웹툰을 선보이며 독자들의 열기로 뜨거웠었죠. 올 한해 활동지원팀은 이용인분들과 더 가까워지는 한 해였는데요. 작년에 이어 올해에도 세탁사업과 용인 민속촌 나들이 사업을 진행했었죠. 활동지원 사업 평가 준비도 열심히 했었던 한 해였습니다. 운영지원팀은 동대문구 지역복지협의체 활동과 도봉 양말협동조합, 우리은행과의 협약으로 후원과 자원활동을 진행했고요. 가치이룸센터 운영에 필요한 모든 행정과 회계를 총괄하며 홈페이지 관리와 회원분들, 후원업체, 지역사회 협력기관 관리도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성장하고 행복했던 2023년 가치이룸센터 활동 영상 어떠셨나요? 더욱 새로워질 갑진년 새해의 가치이룸 활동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